안녕하십니까. 오늘 은퇴를 하는 프로축구 선수 이운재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찾아주신 기자분들과 언론사 관계자분들에게 우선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지난 20년간의 한 길만 걸어왔던 축구선수로서의 일생을 정리하고 무엇보다도 소중한 저의 팬들과의 가장 멋진 헤어짐을 준비하기 위해 여기에 섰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선수로서 불릴 수 있는 마지막 날이기에 솔직히 그 어느 때보다 축구선수라는 단어가 절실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축구만 바라며 달려왔던 저로서는 이 같은 이별을 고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또 다른 시작을 준비하기 위해 이런 큰 결정을 내리게 된 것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축구선수 이운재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 앞에 저의 프로축구 선수로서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 합니다. 유년 시절 시작되었던 저의 축구 인생은 수많은 지인들과 은사님들의 도움으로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이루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진흙과 모래가 가득 섞인 열악한 운동장에서 몸을 사리지 않고 연습을 했던 기억들, 상대편의 움직임을 빨리 간파하기 위해 평소 달리는 차들의 번호를 읽고 다녔던 시절의 추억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대학 시절 운 좋게 대표팀에 선발되어 쟁쟁한 선배들과 같이 운동할 수 있을 기회를 누릴 수 있었고, 거장 거스 히딩크 감독님의 부름을 받아 2002년 한일 월드컵 7경기 전부를 피를 나눈 형제들보다 더 끈끈했던 동료들과 팬들이 함께 응원 속에서 치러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이 준 사랑을 잠시 잊은 채 선수로서는 또는 축구 선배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동도 함으로써 저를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께 잠시 실망시켜드려 죄송합니다. 물론 제 축구 인생의 가장 큰 시련이었지만 저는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제 자신을 뉘우치며 경기장에서 땀을 흘린 결과 국내 골키퍼로 유일하게 K리그 MVP와 센츄리 클럽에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 옆에서 묵묵히 응원해 주신 여러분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2년 전 저의 고향과도 같은 수원을 떠나 또 다른 도전을 위해 정해성 감독님의 부름을 받아 전남에서 선수 생활을 하는 동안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제가 어느 시절에 그라운드를 명예롭게 걸어 내려올지를 말입니다. 주위 분들은 저의 은퇴 시점을 두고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지만 아직도 많은 팬들은 2002년 이운재를 기억하시고 계시고 현실 앞에 서 있는 저에게 적지 않은 부담과 책임으로 다가왔고 지금 이 여러분과 헤어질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시기라고 생각했기에 이와 같은 은퇴 결심을 되었습니다. 축구만 바라보고 달려왔던 저에게 당장 은퇴 후 다음날을 어떻게 맞이할지 담담하기만 합니다. 피곤한 눈빛으로 눈으로 은퇴 사실을 잊은 채 운동 장비를 챙길 훈련장으로 갈지도 모를까 선수로서 아닌 일반인으로서 운동장에서 경기를 바라보는 일이 생소할 수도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훌쩍 지난 어느 날 굳은 의지와 절박한 의미가 마주하여 대결하는 한 경기 속에서 예전의 유월을 저희 다시 보게 된다면 전 그날 저를 위해 목 놓아 외쳐주셨던 여러분의 함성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축구 선수로서 살아왔던 한 반평생 동안 저는 오직 축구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그런 이유로 본의 아니게 나의 가족에게 소홀한 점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옆에서 조용히 나를 지켜보며 응원해온 나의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들, 그리고 지금까지도 저를 위해 늘 걱정하신 어머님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최근에 들은 명언 중에 제 마음에 와닿는 말이 있습니다. 노력의 기회를 만나면 운이 온다. 저 역시도 지금 이 자리에 오기 위해 요행이나 공짜를 바라지 않고 수많은 노력을 하며 기회가 왔을 때 최선을 다하여 저의 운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의 더 뒤를 이을 후배들도 각고의 노력과 준비를 한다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기회가 올 것이라고 운도 따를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비록 몸은 운동장을 떠나지만 저의 마음의 고향은 잔디 냄새가 여러분의 함성이 가득한 운동장에 영원히 머물 것입니다. 또한 기회가 된다면 저의 재능을 후배들에게 전달하고 양성하는 데 저의 은퇴 후의 삶을 바치고자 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 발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을 다시 뵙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축구선수 이운재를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신 또 사랑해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